네, 안녕하세요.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전승우입니다. 스마트폰의 사용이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. 어, 요즘 들어서 그 대중매체보다는 그 유튜브 같은 영상이 약간 영향력이 더 크다고 하잖아요. 그만큼 스마트폰이나 뭐 피씨 같은 거에 사용이 늘고 있는데요. 지하철만 타더라도 그 저만 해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계속 스마트폰을 계속 보고 계신 경우가 많거든요. 스마트폰을 보시게 되면은 또 목을 앞으로 약간 당기게 되는데, 이렇게 목을 당기게 되면은 목이 약간 긴장이 되게 되고, 이게 또 수축이 되면은 이게 또 경직을 일으키게 되거든요. 이렇게 경직이 되게 되면은 목이 앞으로 쏠리면서 목에 이렇게 무게가 많이 쏠리게 되는데, 이게 무게가 십오 킬로그램까지 하중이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게 뼈와 뼈 사이를 물렁뼈라고 하는데요. 이쪽에 목 사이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고 경직이 되게 되면은 이쪽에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염증이 생기면은 척수를 압박하게 되는데, 이러한 거를 저희가 흔히 부르는 목디스크라고 하는 병입니다. 아무래도 목에 있는 신경이 목에만 관여를 하는 게 아니라 목에서부터 이렇게 손가락까지 쭉 이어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목에 있는 신경이 눌리게 되면은 어깨나 팔꿈치, 뭐 손가락까지 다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뭐 팔이나 어깨 이런 데가 아파서 오신 분들도 저희가 촉진을 해보면은 약간 목 쪽을 눌렀을 때 좀 아파하시는 경우도 많고요. 사실 대부분의 병원에서 어깨가 아파서 오셨더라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를 찍을 때 목 쪽도 찍고 어깨 쪽도 찍는 경우가 많거든요. 아마 그런 경우는 목 쪽을 먼저 찍어보고 거기서 목을 봤을 때 약간 목이 뭐 일자목이라던가 그 디스크 사이 간격이 좁아졌던가 해가지고 그쪽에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엠알아이를 찍어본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이거에 대한 치료는 일단 뭐 물리치료가 있을 수 있겠고, 그리고 뭐 체외충격파 치료나 도수치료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재생치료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재생치료의 경우 먼저 첫 번째로 프롤로 인대 강화 주사가 있습니다. 이거 사실 많이들 아시는 건데, 이거는 인체에 무해한 삼투압 주사를 하는 건데요. 이거를 목 쪽 주변 인대에다가 주사를 해가지고 그쪽을 강화하고 튼튼하게 해주는 거예요. 이쪽을 강화하게 되면은 이게 목 인대뿐만 아니라 목 근육까지 이렇게 좀 강화를 시켜줘가지고 그쪽의 균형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거 말고 또 두 번째로 디엔에이 주사가 있는데, 디엔에이 주사는 어, 저희 몸속에 보면은 혈관에 성장인자들이 많은데요. 이쪽 성장인자를 촉진해가지고 목 쪽의 인대의 재생을 촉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재생을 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목 근육의 안정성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네, 도수치료도 물론 도움은 될 수 있는데요. 약간 단기간에 좀 효과를 보려면은 아무래도 주사치료가 효과가 많기는 한 것 같습니다. 저희 환자들도 보면은 좀 도수치료도 당연히 꾸준히 받으면 효과가 물론 있으신데 주사치료를 받으시는 경우가 아무래도 좀 단기간에 이렇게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도수치료가 일자목이나 거북목을 이렇게 변형을 되돌리는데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뭐 혼자 약간 운동을 하시기 어려운 노인분들이나 약간 혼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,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고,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도 약간 어떻게 운동해야 될지 잘 모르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분들께 어떻게 운동을 해서 거북목이나 일자목을 풀지 도수치료를 통해서 드릴 수 있고요. 또 중요한 것은 도수치료 받으시고 나서 또 혼자 개인적으로 체조나 스트레칭을 통해서 펴진 일자목, 거북목을 좀 교정한 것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개개인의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저희야 뭐 도수치료하러 계속 오시면은 저희야 좋을 수 있겠지만 이건 환자분께도 부담이 될 수 있고, 환자분 스스로 습관을 교정하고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런 바른 자세를 해서 일자목, 거북목을 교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먼저 예방하기 위한 간단한 어, 스트레칭을 한 가지 소개해드리자면은, 먼저 견갑을 좀 뒤로 이렇게 해주시고 목을 천천히 뒤로 편하신 만큼까지만 이렇게 뒤로 해주, 신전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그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너무 무리하지 않고 편하실 정도로만 해야 되고요. 이게 너무 과도하게 되면은 어, 목 디스크가 심한 분들은 오히려 이게 좀 긴장이 되고 약간 수축이 일어나면서 경직이 돼가지고 오히려 안 좋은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예방할 수 있게 그냥 딱 견갑을 뒤로 하시고 목이 편안한 정도로만 뒤로 신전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뭐 컴퓨터를 하시더라도 오 분이나 십 분마다는 약간 좀 휴식 시간을 가져주시는 것도 좋고, 사무직 같은 데서 컴퓨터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시간만 날 때마다 이렇게 뭐 고개를 좌우로 이렇게, 이렇게 도리도리 천천히 해주셔가지고 목의 근육을 좀 풀어주시고 스트레칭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거북목이나 일자목은 영구적인 게 아니라 그거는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. 어, 가장 중요한 것은 개개인의 노력으로 스트레칭이나 체조 등을 통해서 이러한 근육을 풀어주고 다시 C자형으로 되돌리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겠고, 또 필요하시다면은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서 도수치료나 주사치료를 통해서 이거를 되돌리는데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개개인의 노력이니까 체조를 좀 꾸준히 하시고 너무 스마트폰이나 피씨를 계속 보지 마시고 좀 쉬는 시간을 가지시고 희망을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.